잭! 잭!
왜?
아, 잭! 아이, 잭!
무슨 일이야? 왜? 무슨 일이야?
아니, 나침반 바늘이 이게 미쳤는지 잘 안 돼가지고. 어우.
이 근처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종종 있어.
재밌는 일?
배가 사라지기도 하고 선원들이 사라지기도 하고.
잭!
잭은 잘 자고 있어.
아. 저게 뭐야?
유령선?
에? 어, 진짜, 진짜 유령선?
상태가 좋은데?
어?
좋았어.
어, 어, 간다고?
물론이지.
아니, 미쳤나봐. 아니.
비싼 물건이 많을걸?
그거 뭐 살아 돌아온다면. 어.
당연하지.
어? 마르코는 거침없이 유령선을 향하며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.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멈추고 시간이 멈춰선 유령선에 나는 마법에 걸린 듯 유령선을 향하며 기다려달란 말 못하고 무섭단 말도 할 수 없어. 고장난 나침반, 고장난 방향키, 고장난 이 세상. 유령선에 저 뭐야? 아, 깜짝이야! 야, 잡, 잡았다 임마. 야.
자, 전리품 좀 챙겨볼까? 여기 바람도 한 점 없는데 저기 깃발은 혼자 펄럭여. 바다 가운데 떠있는 바다, 하늘 아래에 또 하나의 하늘. 루이스?
어? 왜?
와,
아, 깜짝이야! 아이, 아, 야, 메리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. 조심해.
루이스,
에?
이거 가져라.
어?
선물이야.
와.
배의 선원은 아무도 없는데 부엌 구석에 물주전자 끓고 있어. 옷과 모자와 가죽 장화와 빵과 과일과 술과 황금빛 꿀. 아버진 그렇게 평생 바다 냄새를 풍기고 칼리코 잭은 문을 열고 앤 보니는 규칙을 깨고 포세이돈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. 유령선에서 훔쳐온 낡은 망원경 속으로. 로즈 아일랜드, 로즈 아일랜드, 로즈 아일랜드. 찾았다!